주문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. 상견례 특선 코스로 육 인 주문한 거 맞으시죠?
네, 맞아요.
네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아니, 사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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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돈이라고 불러도 되죠?
그럼요. 상견례 이거 형식적인 거고 이미 사돈이죠 뭐.
<laughs> 얼마나 뵙고 싶었는지 몰라요. 효정이를 이렇게 바르고 예쁘게 잘 키우신 부모님이 누구신가 하고요. <laughs> 어머, 사돈 낱말하시네요. <laughs>
아, 저기 이런 이야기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요.
네, 무슨 이야기요?
사실 효정이에게 언니가 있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.
네, 맞아요. 오늘 바빠서 못 나왔어요.
네, 그래서 저는 아까 사부인 처음 뵀을 때 효정이 언니분인가 했어요. <laughs>
똑똑 식사 나왔습니다.
중화요리가 입에 맞을지 모르겠어요.
우리 중화요리 좋아해, 걱정 마. 그럼 우리 일주일에 한 번은 중화요리 먹어.
어, 저희돈데.
아, 중화요리에는 아,
고량주죠. <laughs> 다 같이 드시죠.
어, 어, 잠깐, 잠깐, 잠깐!
예?
부먹이세요?
탕수육은 역시 부먹이죠.
아니, 어참 찍먹이죠.
부먹이죠.
탕수육이라는 음식은 본래 소스랑 하나의 음식인데요. 아니, 저희는 부먹인 집안이랑 상종 안 합니다.
뭐라고요?
저희 어머님이 말씀하시길
절대 부먹인 집안이랑은 마, 마, 말도 섞지 말거라.
이 결혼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.
사돈 낱말하시네요. 아니, 어떻게 한국어를 이렇게 잘하십니까?
한국에 관심 많아요?
감사합니다. 이번에 통큰 투자도 너무 감사드려요.
제가 감사하죠. 한국은 지금도 많은 발전을 했지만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습니다.
이렇게 한국을 좋게 봐주셔서 감개무량합니다.
전 한국을 정말 러브해요. 다시 태어나면 한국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어요. <laughs>
<laughs> 짜장면과 탕수육을 좋아한다고 하셔서 준비했습니다.
식사 나왔습니다. 아, 고마워요. 아, 스탑.
네, 무슨 문제라도.
아니, 부먹이세요?
네, 탕수육은 부먹이 진리죠.
아, 부먹의 진리를 따른다면 난 투자 취소하겠어요.
아니, 그게 갑자기 무슨...
탕수육은 찍먹이죠. 안해, 안해.
네, 제가 생각하는 삼십 년대 지구 온난화 문제는... 아, <clears throat> 네, 엄마.
똑똑 종석아, 면접 준비 잘 돼가?
네, 십삼 년 결실이 드디어 맺어질 것 같아요.
십삼 년 동안 고생 많았어.
엄마가 고생 많았죠.
우리 아들 최종 면접 화이팅!
네, 곧 나갈 시간이네요.
그래, 떨지 말고.
잠시 후.
좋아, 최종 면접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드세요.
네, 대표님과 식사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.
저도 정말 가문의 영광입니다.
저는 지금 꿈을 꾸는 것 같습니다. 대표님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하하하, 다들 센스가 넘치네. 메뉴는 중화요리로 준비했는데 괜찮죠?
네, 너무 좋습니다.
제 최애 음식입니다.
이 세상에서 단 한 음식만 먹고 살라고 한다면 전 고민 없이 중화요리를 선택할 겁니다.
자, 그럼 다들 맛있게 먹어요.
어, 그럼 제가...
아니, 제가 먼저 소스 부으려고 했어요.
이거 놓으세요.
아니, 저 꼭 붙어야 돼요. 놓으세요.
잠깐, 대표님! 대표님은 부먹이신가요? 찍먹이신가요?
냅다 들이붓기 전에 부먹 찍먹을 먼저 물어보다니.
기본 아니겠습니까?
합격!
컷.
이쪽까지 봐주세요.